안녕하세요, 엠제입니다. 저는 지금 빠이의 로컬 시장에 왔어요. 과일을 좀 사려고 랑캠? 롱캠? 시장이라고 있는데 거기 말고 여기가 더 많이 열었다고 해서 여기로 왔거든요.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약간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 수요 시장이랑 비슷하고요. 보면은 여기 안에 과일이랑 뭐 쏨땀 재료 같은 거 여러 개를 팔고 있네요. 근데 거의 채소밖에 없네. 이거는 뭔데 이렇게 달걀이 빨갈까? 색소를 놓은 건가? 근데 여기는 대부분 채소네요. 채소 식재료 같은 거. 알로에 아니에요? 저쪽에도 있거든요. 저쪽에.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 근데 여기 다 현지인 분들밖에 없다. 우와, 이렇게 오토바이 뒤에 바구니를 이렇게 큰 거를 매달고 다니는구나. 용과 여기 과일이 좀 있다. 망고. 요 바깥쪽에 과일이 좀 있네요. 치킨 엄청 크다. 오, 빵 같은 것도 팔고 있고, 어제 제가 수요, 엊그저께 수요시장에서, 아, 어제 맞죠? 사 먹은 빵 같은 거네요. 여기가 뭔가 깔끔해 보이거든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상태는 아보카도 진짜 크다. 사디카 망고?
Mango sixty fifty.
sixty fifty.
Big size, medium size.
아, so like one kilogram or one?
One.
어, 하나에 육십, 하나에 오십. 이건 작은 거, 이건 큰 거.
Avocado.
아보카도?
Uh, have ready now. Inside coconut thirty-five baht for
음, 칼이 없어가지고. What is this?
Long Kong.
랑강.
Yeah.
Like inside.
Sweet. Yeah. Inside, yeah.
Okay, one of this one and 랑간.
And Long Kong.
음. 이렇게 망고 두 개에 롱공? 아무튼 이렇게 사서 팔십 바트입니다. 엄청 저렴하죠? 저는 티카 케이크스라는 이제 빠이 워킹 스트리트 근처에 있는 곳에 도착했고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런 분위기, 네, 조용한 분위기죠. 이렇게 홀케이크도 파네. 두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거 삼백오십 바트. 만 얼마 정도? 브라우니도 있다. 레드벨벳 브라우니, 버터케이크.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케이크도 되게 많은데 다 만드는 것 같아요, 직접. 맛있겠다. 쿠키도 있고요. 그다음에 커피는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거 다 있고, 아메리카노 아이스 기준 사십오 바트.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어, 삼십오 바트 진짜 싸다. 어, 여기 이렇게 빵집이 있네요. 와우. 피자빵이다. 사와디카. 팔라이카?
Ninety-five.
어, you made everything? 네. 이거 다 저기에서 만든대요. 여기 이름이 뭐냐? 내일 와야겠다. 케이크 고 오 파이. 네. 여기 그 워킹 스트리트로 가는 길인데, 오, 이런 카페도 있네. 좀 깔끔한 게 많네요. 여러분, 여기가 쏨땀 맛집이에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오토바이 빌리는데 맞은편이거든요. 여기가 쏨땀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싸달라고 하면 봉지에 넣어서 싸주세요. 아주 친절하십니다. 제일 맛있어요, 진짜. 태국에서. 아메리카노가 이건 신기해서 시켜봤거든요. 좀 매운 치킨 와플이래요. 와플에 치킨이라. 가격은 저 아메리카노는 오십구 바트고 치킨 와플은 백팔십구 바트, 두 개에서 이백사십팔 바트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엄청 신기한 맛이네요. 일단 이 와플이 좀, 조금 짜요. 그래서 이 치킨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치킨은 그렇게 안 맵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꿀이 뿌려져 있거든요. 되게 신기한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한번 시도해보세요. 저는 오늘 한번 숙소까지 걸어서 가볼까 해요. 좀 밝을 때 가려고 했는데 카페에서 좀 작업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두워졌네요. 지금 몇 시냐면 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 그 숙소까지 걸어서 한 사십 분이거든요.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가 강아지라고 하기엔 다소 큰 개들을 풀어놓고 있어요. 일단 우산을 가져오긴 했거든요. 우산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안전히 가기를 바래주세요. 그리고 치앙마이 오실 분들은 꼭 오토바이 면허증 따가지고 오세요. 리조트에서 솔직히 오토바이 타면은 한 오 분 정도면 가는데 저는 면허증이 없어서 계속 이제 리조트 주인분 네, 차량을 뭐 팁을 조금 드리지만 아무튼 하는데 여간 조금 불편해요. 이 오토바이를 저는 다, 저도 이제 한국에 가서 좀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오토바이 면허증을 일단 따려고요. 꼭 빠이뿐만 아니더라도 베트남이나 필리핀 같은 데도 오토바이로 많이 이제 관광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벌써부터 아주 큰 멍멍이들이 돌아다니고 있네. 아, 그리고 제 리조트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일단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리조트들이 다 조식 포함인 것 같고, 제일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게 요마인가? 어, 좋다고. 근데 가격대가 있어서 저도 거기 봤다가 여기를 한 건데, 아무튼 뭐 나쁘지 않습니다. 되게 친절하시고 거기 일하시는 모든 분들도 다, 그리고 주인분도 친절하시고, 독채잖아요. 독채라서 굉장히 private해요. 커플분들도 되게 많이 오셔-, 커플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커플분들이 오시기에 좋은 곳 같습니다. 그쵸? 지금 몇 분 남았어? 사십 분 남았네요, 여전히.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왜 이렇게 조용해? 여기가 생통 아람시장이거든요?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여기가 현지인분들이 뭐 저녁 식사 같은 거 사러 많이 가시고, 어, 여기도 과일 진짜 많다. 이렇게 앞쪽에는 푸드트럭 있어요. 아, 근데 이쪽에는 거의 닫았네. 이 앞쪽에. 보니까 막 진짜 새벽 엄청 늦게까지도 열더라고요. 이렇게 치킨 같은 거. 튀긴 거 요거 많이 드세요, 치킨. 되게 싸요. 막 오십 바트, 삼십 바트, 사십 바트 이 치킨 많이 드시고. 아무튼 여기도 멍멍이가 있네요. 없니? 내일은 여기에서 한번 사서 먹어봐야겠어요. 이제 길을 따라서 한 삼십 분 정도 쭉 걸어야 되거든요. 근데 방금 엄청 큰 멍멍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눈 안 마주쳤어요. <laughs> Oh my god. 오, 코쿤카.
You stay Ayala.
아야라.
Where come from?
코리아.
Problem.
친절한 범 아저씨의 도움으로 무사히 왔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보니까 또 느낀 건데 걸어오기에는 굉장히 먼 거리긴 하더라고요. 그것도 밤에 어둡고 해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범 아저씨가 제가 아무래도 태워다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볼트 이런 것처럼 약간의 금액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만약에 필요하면 불러달라 그러셔가지고 번호를 주고받았습니다. 정말 빠이분들 너무 친절하신 것 같은데 빠이 진짜 올 때는 여러분들 <laughs> 꼭, 꼭 운전면허증 따서 오시길 바랍니다. 정말 후회 중이네요. 왜 내가 오토바이 면허증을 따지 않았을까. 아무튼 저는 좀 쉬다가 네, 좀 쉬겠습니다. 아까 시장에서 망고 큰 거 두 개, 그리고 렁콩? 랑콩? 이렇게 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진짜 처음 먹어보거든요. 사서. 이렇게? 맞아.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거든요. 안에.
음, 젤리 같다. 되게 상큼한 젤리 같네요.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 껍질에서 꼬릿꼬릿한 냄새도 나고 그래가지고. 근데 맛있네요. 왠지 벌레들이 안 들어오게 하려고 꼬릿꼬릿한 냄새를 일부러 내는 게 아닐까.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반자보 투어 갔어요. 반자보 투어 가시려면 일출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출이 여섯 시 한 십 분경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시 삼십 분에 데리러 오신다고 했는데 조금 십 분 늦어서 네 시 사십 분에 저를 픽업하셨고 달리고 달려서 한 다섯 시 오십 분인가? 여섯 시? 아무튼 그때쯤에 도착을 하셨어요, 기사님이. 되게 빨리 속도를 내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출을 보고 사실 이제 해가 쇽 나오는 걸 기대했는데 오늘 날이 좀 흐려가지고 그러진 못했지만 그래도 구름이 이렇게 깔려가지고 수묵화 같았달까? 굉장히 멋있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국수집이 일곱 시에 여-, 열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국수를 먹으면서 그 발밑에 깔린 구름들을 보는데 너무너무 멋있고 아, 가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세 명이서 천이백 바트를 냈어요. 한 사람당 사백 바트씩. 디스카운트를 좀 이렇게 더 하실 분들은 하셔도 깎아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래는 가고 싶었지만 또 이렇게 동행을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딱 그 두 분이 나타나셔가지고 따다다다 가게 돼서 그냥 이렇게 가게 됐고 굉장히 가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저희 말고 네, 한국 분들이 또 오셨더라고요, 보러. 굉장히 가볼 만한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국수집에서 국수를 먹고 진짜 너무 이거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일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엄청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행했던 순간 중에 좋았던 거 뭐 있어? 또 해보고 싶었던 거 뭐 있어? 하면 반자보 일출 보고 싶다. 그리고 그 옆에 국수집 가서 국수 먹고 싶다. 국수 정-, 정말 맛있었어요. 달걀 추가 꼭 하시고 타이 밀크티, 그러니까 우유 추가해가지고 꼭 드세요. 너무너무 <laughs> 맛있더라고요, 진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또 봐요.